영내에 숙소가 있을 경우에 그런 경우는 또 어떻게 할 것이냐, 여러 가지 문제가 사실상 발생하겠죠. 그리고 지금 영내에서 성관계를 할 경우에는 뭐 처벌하겠다 이런 저기 단 한 번도 역사적으로 있어 본 적도 없고 전 세계적으로 뭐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만약 군인이 내가 독신자 숙소에 있는데 제가 장교여서 독신자 숙소에 영내에 있는 독신자 숙소에 있는데 제가 이렇게 여자친구 데려와서 독신자 숙소에서 같이 성관계를 했다. 독방이거나 여기에서 그렇게 하면 군인이 영내에서 그럼 성관계를 하면 그것도 처벌할 겁니까? 합의에 의한 성관계는 어떻게 개정하더라도 문제가 될 수밖에 없다. 절대 명확하게 규정할 수 없고 위헌의 소지를 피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합의에 의한 성관계를 형사처벌하는 이 조항 자체를 없애야 된다. 아니 그 합의에 의한 성관계가 만약 군형법이 없어졌어요. 근데 합의에 의한 성관계가 막 문란하게 막 일어난다. 아니 우리나라에 뭐 동성애자가 얼마나 많은지 사실 모르겠는데 군대 내에서 자기 스스로 동성애자라는 걸 드러내면서까지, 그리고 서로 동성애자는 걸 어떻게 알아볼 것이며, 딱 보면 너 동성애자 우리 한번 같이 섹스할까, 이것도 아니잖아요. 사실 모든 동성애자가 뭐 남자만 보면 서로 뭐 성욕 일고 그럴 일은 또 만만한 거 아닙니까? 뭐 남자가 여자하고 무조건 여자가 남자하고 그런 것도 아니듯이, 그런 것처럼 전혀 이제 뭐 문란해진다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전혀 다른 이 형법 조항이 없다고 해서 뭐 문제가 생긴다 이런 부분들은 사실 이렇게 그냥 좀 문제 있는 반응들이 아닌가.
국방부가 끊이지 않는 군내 성범죄를 원천 차단하기 위해 강력한 대책을 내놨습니다. 상관이 부하와 합의하에 성관계를 했을 경우에도 군 형법으로 다스린다는 방침인데요. 이 성폭력 후에 합의가 된 성관계였다며 처벌을 피하려는 것을 막겠다는 겁니다.
창군 이래 처음으로 전군의 검찰관과 헌병수사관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들이 모인 이유는 그동안 우리 군이 성폭력과 가혹행위, 방산비리로 신뢰를 받고 있지 못하고 있다는 비판 때문입니다.
국민의 걱정을 끼치지 않는 그러한 조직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노력을.
이번 회의에서 국방부는 끊이지 않는 군내 가혹행위와 성범죄를 막기 위한 강력한 군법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특히 상관이 부하와 합의로 성관계를 가졌다 해도 군형법으로 이를 처벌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군사령부 이상 부대에선 성범죄 전담 재판부를 꾸리고 여성 판사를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병역 내 폭력과 구타를 없애기 위한 전담 수사관 제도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군의 계속된 성범죄 예방 대책에도 군내 성범죄는 2012년 278건, 2013년 350건, 2014년 499건으로 계속 느는 상황. 강력한 군법이 국민에게 신뢰받는 군으로 거듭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N 뉴스 이동석입니다.